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의 생활의 달인에 나온 짬뽕집을 왔어요. 이름은 삼일반점이에요. 이건 생활의 달인에 나온 사진이고요. 저희는 총 네 가지를 시켰어요. 간짜장 짬뽕, 삼선짬뽕, 미니탕수육이요. 미니탕수육이랑 간짜장 소스만 먼저 나왔더라고요. 네 가지 탕수육은 저희가 따로 말씀드린 것도 아닌데 찍먹이 기본이라 너무 좋았어요. 탕수육은 뭐 많이 바삭바삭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근데 간도 적절하고 부드러워서 맛있었어요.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간짜장은 소스만 먼저 나와 있어서 소스만 먹었을 땐 확실히 짰거든요. 근데 비비니까 맛있더라고요. 짜장 일반 짬뽕은 육천 원인데 해물도 많고 불맛도 있고 괜찮았어요. 이거는 달인에 나온 삼선짬뽕이에요. 삼선짬뽕은 전복도 있고 쭈꾸미도 한 개 들어있고 괜찮았어요. 아, 새우도 꽤 많이 들어있었어요. 달인에 나올만 하더라고요. 매운맛은 진라면 정도? 저는 맛있어서 완봉했어요.